여러분이 몰랐던 시크릿 피플들의 숨겨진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효리가 팬들과의 소통 과정에서 뜻하지 않은 논란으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연초부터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는 이효리가 때 아닌 팬들과의 소통 문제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이효리의 레드카펫 출근길 영상이 화제를 모았는데, 문제는 영상 속 팬들의 태도에 대한 누리꾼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것. 해당 영상 속 팬들은 방송국에 등장한 이효리를 보자마자 언니라고 소리치며 둘러쌌고, 평소와 다름없는 친근함으로 캐릭터 머리띠를 씌우는가 하면 마술 동작을 따라하게 시키기도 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한 팬은 이효리의 양쪽 손목을 잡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약 일 분 남짓 되는 영상에서 이효리와 팬들은 자연스럽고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나눴고, 또 이효리는 추운 날씨에 자신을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 핫팩을 한가득 들고 와 나눠주며 감동을 더했습니다. 아니 대체 이 모습이 무슨 문제가 된 걸까요? 평소 팬사랑에 진심인 이효리와 팬들의 친근함이 문제가 되리라곤 전혀 생각지도 못했기에 이런 논란이 벌어지리라곤 예상치도 못했던 바. 하지만 본의 아니게 일각에서는 지나치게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는 모습에 안전사고가 우려된다, 과도한 스킨십, 너무 무례한 거 아니냐는 지적까지 간섭 아닌 간섭을 둘러싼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사람들은 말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다칠 뻔했다. 갑자기 손목 잡는 행동은 좀 조심해야 될 듯요.
팬들도 적당한 선은 지켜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매니저는 없나? 왜 저런 팬들을 그대로 두는지 모르겠네.
반면 평소 이효리가 오랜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누구보다 아끼는 마음을 잘하는 팬들은 이번 논쟁이 그저 모르는 팬들의 안타까운 반응이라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효리 팬 수준을 어떻게 보고 뭘 알고 얘기해라. 진짜 찐팬들이니까 할 수 있는 행동이고 그게 불편하고 무례하다면 당연히 그 자리서 표현하고 되짚어줄 수 있는 사람이 이효리다.
이효리가 누군데 저 정도 팬케어는 가능한 효리다. 적당히 좀 하자.
효리 언니가 절대 가식으로 저럴 수 있는 연예인이 아니란 걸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지 뭐.
그만들 좀 하세요. 효리 언니도 팬들끼리 이런 분란 일어나길 원하지 않을 거예요.
이효리가 그 정도도 모를까? 이효리가 괜찮다는데 뭘 그렇게까지 꼬리를 물어?
이효리의 찐팬 사랑, 굳이 이런 모습을 불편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일부 누리꾼들의 반응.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시크릿 피플이었습니다.